저는 SK텔레콤을 지금 유일하게 지금 코스피 몇몇 안 되는 종목들 중에서 사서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다른 종목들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난 종목 뭐 살지 모르겠다 하시면 SK텔레콤을 대응하셔도 되고요. SK텔레콤 제가 영상으로 꾸준히 말씀드렸죠. 제가 아마 이때부터 이틀 전부터 SK텔레콤 이제 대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급등도 바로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은 잠깐 보고 갈게요. 제가 이십팔 일 이틀 전에 이제 찍은 영상이죠. 간단하게 볼게요. SK텔레콤은 지금 이미 여기서 횡보할 때 거래량 줄 때 여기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수익을 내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미리 이런 식으로 제가 바로 횡보를 하기에 여러분께 좋은 위치라고 해서 이제 매수 신호를 드렸죠. 그래서 그런데 보세요. 이 아래 꼬리로 얼마나 많이 기관들이나 외인들이 매집을 해서 이 주가 방어를 확실하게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계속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응하신 분들은 이제쯤 한 오 점 칠육 퍼센트 혹은 그 이상 수익 중이신 분들도 계실 건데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아직 기회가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아직 늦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이제 무슨 생각하냐면, 야, 이거 지금 오만 원대에서 육만 원 가고 육만 원에서 칠만 원 가고 칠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 갔는데 이걸 어떻게 사냐라고 하는데, 그래서 개인들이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때 영상이 처음 찍었을 텐데 일월 이십칠일 날 급등 나왔을 때 이제 웰링턴 매니지먼트에서 오 퍼센트 샀다, 이제 앞으로 더 간다라는 내용입니다. 오 퍼센트면요 여러분들 굉장히 큰 금액이잖아요. 대략적으로 한 천, 천만 주란 말이에요. 천만 주, 천만 주, 천만 주를 SK텔레콤을 칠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자금이 지금 들어온 건데 주가 흔들고 싶지 않아가지고 또 이제 따로 매수를 한 거잖아요. 이 사람들 칠천억 갖고 왔어요. 이거 단타 치고 오 퍼센트 먹고 나간다고요? 아니에요. 단타 치고 십 퍼센트 먹고 나간다고요? 아닙니다. 이 자금을 계속 가만히 불려가지고 이 칠천억이 뭐 일조가 되든 일조 오조가 되든 이조가 되든 그런 목표로 보고 들어왔단 말씀이에요. 그럼 우리도 똑같이 SK텔레콤을 우리의 포트폴리오에 넣어가지고 그 이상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SK텔레콤을 딱 집어서 촬영하고 있지만 여러분들 지금 대기업들 아까 말씀드렸던 코스피 백 위 안에 그중에 안 가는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신고가를 돌파할 거예요. 전 신고 이때부터 전 신고가 돌파한다고 계속 얘기했죠. 그리고 최근 영, 영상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내일도 바로 올라가서 SK텔레콤은 단기간에 팔만 원 이상 갈 겁니다. 근데 팔만 원 이상 가면요, 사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내일도 갈 겁니다 라고 해서 단기간에 팔만 원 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칠만 구천사백 원, 네, 육백 원 모자랐습니다. 네, 아이쿠야. 뭐 그쵸, 제가 잘못했죠. <laughs> 육백 원 모자라서 팔만 원 못 갔지만 여러분 아직 끝난 게 아니잖아요. SK텔레콤은 더 갈 겁니다. 이래서 지금 계속 제가 말씀드렸을 때 이때 매수 못하신 분들은요, 아마 잘 때도 생각날 겁니다. 생각이 많이 날 겁니다.
나랑 도망가자 이 세상을 뒤로하고 어둠을 뚫고 사랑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월 육일 SK텔레콤 주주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시장이 급락하면서 많은 개인들이 이제 공포심으로 매도를 하면서 손해도 많이 봤을 텐데, 우리 여러분들께 힘 좀 드리려고 제가 좀 재밌게 유쾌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시장 설명이 조금 길어졌는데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지 이 종목을 보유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버티고 계속 갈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SK텔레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오늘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SK텔레콤이 십일 퍼센트까지 급락했습니다. 거기다가 거래량이 터졌어요. 여러분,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돼요. 거래량이 터지고 급등하는 건 우리가 못 맞춘다고 했잖아요. 거래량 터지고 하락하는 것도 우리가 못 맞춰요. 거래량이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요, 시장에 개입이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개입이 있어서 하락으로 마무리를 한 거죠. 그럼 이제 다시 거래량이 줄어들어야지 얘가 정상적으로 올라가거나 횡보하거나 아니면은 하락하거나 시장의 흐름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SK텔레콤 영상을 꾸준히 봐온 사람들은요, 제가 분명히 이때부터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 보면은 오늘 왔거든요, 여러분들. 완전 오늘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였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SK텔레콤 주주 정보 교류방에는 여러분 여기 매수 구간 기회입니다 라고 남겼거든요. 당연히 여기서 제가 올빵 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이 세상에 올빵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우리는 분할 매수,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 이 정도로만 말씀을 드렸지, 여러분들 성향에 맞춰서 나는 뭐 다 들어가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가도 되겠지만 저는 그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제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강제는 안 하더라도 확실한 건 말씀드려요. 좋은 매수 구간이다. 이거는 정말 신이 주신 기회다. 우리의 사랑스러운 SK텔레콤. 자, 오늘 누가 샀는지 한번 볼까요? 오늘 보시면 개인들이 이제 저번 주 금요일 날 순매수했던 거에 거의 반 정도를 다시 순매도를 했죠. 그리고 이제 외인들이 순매수를 하고 기관들, 금융, 투자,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다 샀습니다. 지금 <laughs> 개인들 빼고 또 다 샀습니다. 아, SK텔레콤이 그렇게 좋나요? 뭐 전 좋아요. 근데 <laughs> 이렇게 다시 순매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오늘도 시장이 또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럼 내일 개인들이 다시 약간은 순매수를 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제 어느 정도 좋으니까 또 가겠네 하겠죠. 그래서 조금은 흔들 수도 있고, 저는 내일 당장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이 전 좋게 보는 이유가 지금 거래량이 터진 상태에서 마무리됐거든요. 지금 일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거래량이 계속 나왔어요. 안 나오는 거래량이 이 정도거든요. 보이시죠? 진짜 안 보이잖아요. 그만큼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계속 개입이 있었다. 거래량이 터지고 사고팔고가 계속 반복되면서 누가 가지고 있어요? 이걸 다 외인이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외인과 지금 기관이 가지고 있는 게 확인됐죠, 여러분들. 그래서 개인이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록 이틀 전에 많이 순매수를 했지만 전 그래서 한 번에 시세를 주면서 팔만 원을 넘어가면 또 이제 신고가 달성 여부까지도 열어둔 상태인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이 차트에서 아셔야 되는 게 있어요. 보시면 제가 이때쯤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이제 매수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서 아래 꼬리 보이시죠? 여기까지 내렸거든요. 육만 칠천 원대까지.
그 다음에 여기 이틀 이후에는 안 줬어요. 계속 오르다가 시장이 한번 꺾이니까 얘도 엄청 크게 한번 내려왔죠. 근데 얘 보세요. 아래 꼬리로 정확하게 여기 육만 칠천 원대 찍고 이제 반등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아쉽지만 이제 여러분들은 요 가격대에서 주가를 살 수 없습니다. 이 박스권에서는 이 지지가 이제 아주 강력한 콘크리트 지지가 돼버렸기 때문에 얘는 웬만하면 여기보다는 지금 요 방향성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내일은 전 시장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몰라요. 저도 매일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금요일처럼 좀 더 많은 상황, 지표, 뭐 기준들이 겹쳐가지고 좀 더 높은 확률로 뭔가 보이거나 하면은 제가 이렇게 아, 급등 나옵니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내일은 솔직히 반반이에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 있는데 저는 결국 시장은 뭐로 본다고 했죠? 횡보로 보고 있거든요. 시장이 빠지면 그 얼만큼 빠지냐에 따라서 얘도 영향을 받을 수 있겠지만 얘가 거래량이 없다고 가정하면은 결국에는 저는 여기서 추가 반등이 나올 거라 보고 있고, 만약에 거래량이 최근과 비슷하게 나온다고 해도 저는 결국 내일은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제 그 상승 폭이, 자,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시-, 흔히 할 수 있는 지지저항 긋기거든요. 이게 지지저항이 딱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 박스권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데 저는 내일 당장 바로 여기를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어서 돌파 후 상승 박스권에서 네, 이렇게 주가가 왔다 갔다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잘 들으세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요, 시장과 다르게 움직일 겁니다. 얘만 지금 랜덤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내일은 시장 조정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얘는 오히려 내일 급등 나올 수도 있어요. 내일 거래량만 실린다면 제가 보는 거래량이 그래도 최소 한 사천 케이 근처까지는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요, 얘는 급등 나오면서 바로 신고가 달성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하락장에 시장이 조정받았을 때 신고가를 만들고 싶어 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래버리면은 관심이 쏠리거든요. 모든 종목들이 빠지고 있는데 SK텔레콤 혼자 올라간다 그러면 사람들이 야 이거 간다 해가지고 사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까지 매집을 해왔고 외인들이 계속 이제 수익 실현을 더 크게 하기 위해서는 조용히 올려야 되거든요. 오늘같이 오늘같이 뭔가 어 이거 안 올린 건데 라고 생각하지만 중요한 지지 저항대를 다 돌파하고 지금 지지를 한 거거든요. 얘는 그래서 오히려 거래량 터지는 것보다 거래량이 계속 이 상태 줄어들면서 오늘 같은 거래량 나오면서 내일 그냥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올리면서 상승 중요한 다음 저항대까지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횡보 좀 하다가 여기서 횡보하면서 물량도 해-, 해소하다가 올라갈 거로 보고 있는데, 전 이 횡보 기간을요 짧게 보고 있어요. 짧게. 왜? 이미 기관과 외인들이 물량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얼마나 더 개인들의 물량을 가져갈지 모르겠지만은 충분합니다. 지금 최근 이틀도 이제 개인들이 순매도를 했잖아요. 그래서 전 내일도 개인들이 순매도를 하면요, 이틀 전에 들어왔던 이 거래도 사실상 내일도 순매도 하면요, 이거 거의 다 그냥 다시 그냥 사라지는 거거든요. 이 순매수한 금액이 다 끝-, 끝나는 겁니다. 지금 거의 육백억 가까이 들어왔거든요, 하루 만에. 근데 삼백이십억, 칠억이니까 거의 사백억이 날라갔죠. 그럼 지금 이백억 남은 거예요. 근데 이것도 하루면 사라질 수 있고 이틀이면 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미 의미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순매도가 훨씬 더 압도적이다. 보시면 파란색이 훨씬 많죠. 근데 외인들은 빨간색이 훨씬 많고 그 다음에 기관들이 빨간색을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외인도 이제 내일 순매수하고 개인이 한 번 더 순매도 한다. 그럼 저는 양봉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큰 양봉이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뭐 하루 이틀이든 하루든 저는 상승으로 보고 있고 그 이후에는 좀 더 봐야겠죠. 횡보 조금 하다가 올라갈 겁니다. 아래꼬리 제가 누가 산다고 했죠? 이 아래꼬리에 세력입니다. 세-, 아래꼬리는요 세력이고 윗꼬리는 개인이에요, 여러분들. 왜? 올라간다고 생각해서 사는 건 개인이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근데 아래는 이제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그럼 개인들은 여기서 뭘 해요? 팔잖아요. 삼성전자가 십팔만 원이었다가 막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이렇게 빠지면 개인들은 야 이거 더 빠진다. 지금 팔고 손해 좀 어, 최소화한 다음에 십만 원에 다시 사자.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떨어질 때 누가 사요? 근데 세력이 사기 때문에 가격이 받쳐주고 다시 올라가면서 종가가 높아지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세력이 분명 샀으니까 저는 이때 양봉 나올 거다, 양봉 나올 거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늘도 특히 급등자리라고 했어요. 제가 어제. 제가 어제 분명히 급등자리라고 얘기했어요. 급등 나올 수 있다, 거래량 터지면. 근데 그건 안 좋다. 왜? 거래량 터져서 급등 나오면 개인들이 관심을 굉장히 가질 거예요. 개인들이 야 이거 뭐야, 좀 따로, 따로 타자, 이거 지금 상한가 갈 것 같아. 이 마인드가 있는 순간 개인들은 앞뒤 안 보고 그냥 감정적으로 행동하거든요. 십 퍼센트 올라갔어. 그럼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돼요. 이미 급등한 종목들 리스트가 다 있거든요. 딱 보면 어, 얘 왜 십 퍼센트 갔지? 정적 브이아이네 보자 했는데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요. 그러면 야 이거 상한가 간다 해서 이십 퍼센트대부터 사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개인들이. 결국 오늘 거래량 없이 반등이 나왔어요. 제가 왜 이런 부분을 강조하냐면요. 오늘 누가 샀어요, 여러분들? 오늘 누가 샀어요? 외인들 보세요. 오늘도 개인이 제일 많이 팔았어요, 여러분들. 개인이 지금 백육십오억 원을 또 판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보세요. 백육십오억 팔고 십억 팔고 삼백이십억 팔았죠. 그럼 대략적으로 오백억 가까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그냥. 그러면 보세요. 오백억을 팔았고 순매수하는 오백억 하면은 구십억밖에 안 남잖아요. 거의 지금 물량을 다 넘겨줬어요, 벌써. 개인들이 잘 샀는데 다 넘겨줬습니다, 이미. 그래서 이제 어떻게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에스케이는 이제 조만간 급등할 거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장, 당장 내일 급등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요 지지 저항이 아예 없어요. 이게 말이 안 되겠지만 이 하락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게 오늘까지 얘는 매집을 했어요. 거래량 없이 매집 시도를 했는데 이제 다 안 되니까 윗꼬리가 생긴 건데, 이거는요 이미 했다고 봐도 무방한 게 얘가 벌써 여기까지 먹기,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대는 다시 안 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차가 요 박스권이잖아요. 지금 요 박스권입니다. 밑에 있는 거.
얘가 지금 이틀 연속으로 했는데 거래량 없이도 충분히 양봉을 세우면서까지 마무리했어요. 그러면 내일 거래량 없어도 얘는 또 한 번 여기까지 올라올 겁니다. 칠만 칠천 원대까지는 쉽게 올라와요, 여러분들. 칠만 칠천 원까지는. 근데 거래량이 실린다? 사만 사천 케이 나온다? 얘 급등 나옵니다. 근데 제가 뭐라고 했죠? 급등 나오는 시기도 중요해요. 개인들이 탈 수 있냐 없냐. 그래서 SK텔레콤이 급등이 나온다고 해도 웬만하면, 웬만하면 더 올릴 거면, 더 올릴 거면 얘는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올릴 거예요. 이십 퍼센트 미만. 좀 더 보수적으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미만까지 올려야 돼요. 그 이상 올리면 개인들이 관심을 갖고 야 이거 사야겠다, 상한가 간다 하고 진짜 무지성으로 사버린다니까요. 그럼 그 물량을 또 털려면 거래량 써가지고 또 하락, 이런 식으로 하락시키고 횡보시키고 해야 돼요. 근데 이미 외인들이, 기관들이, 세력들이 엄청난 물량을 오 년 동안 매집을 해가지고 이제 수익 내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개인들이 요, 요때 들어와가지고 수익 본다. 재미없잖아요. 싫잖아요. 저라도 심술날 것 같아요. 제가 어디 공들여가지고 몇 년 동안 공들여가지고 뭔가 이제 저가에 뭐 샀는데 갑자기 옆집 철수가 와가지고 똑같이 바로 내일부터 한다고 하면은 저도 기분 나쁘죠. 그러니까 얘들은 그 개인들한테 매수할 기회를 안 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 심리로. 세력들도 매집을 잘한 상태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올린 거예요. 이렇게 못 사게. 못 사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솔직히 SK텔레콤 사세요 하면 못 사요. 지금 못 삽니다. 왜? 고점이라 생각하다니까요. 고점이라고. 빠진다고 생각한다니까요. 이거 보세요. 빠지면 예, 여기까지 빠져요. 그런데 그래서 내일도 한 번 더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다가 한 번 반등 나와서 한 십 퍼센트대 급등 나오고 또 이제 빠지는 척 하다가 다시 오르고 이런 식이 반복되면서 전 SK텔레콤이 아주 아름답게 아주 아름답게 네, 십만 원 이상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최소치로 쓰면서 결국에는 이 하락에 있는 매물대를 어떻게 한 거예요? 그냥 다 오늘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이제 볼 수 있는 다음 저항대가 사실상 여기거든요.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그럼 내일도 저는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 거예요. 거래량이 만약에 사천 케이에서 육천 케이 사이까지 제가 터진다고 하면은 급등이 나올 수 있다고 했죠. 그 자리가 내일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도 거래량을 터트리는 시점을 맞추면 그건 신이에요. 신도 못합니다, 그거는. 거래량이 언제 터질지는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축구 경기에서 호날두가 언제 골을, 그러니까 몇 분 몇 초에 골을 넣는지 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건 모르잖아요. 본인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시기는 못 맞추지만 결국 그 흐름은 알 수 있다. 결국 호날두는 골을 넣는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것처럼 저는 이거 반등 나오고 이제 조만간 이제 개인들이 못 따라잡게 시세가 나올 겁니다. 다음 시세가. 이런 시세가 한 번 더 나온 다음에 또 횡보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나오고 이런 식으로 가지 한 번에 여기서부터 뭐 십오만 원까지 스트레이트로 가는 종목은 웬만하면 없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대기업들 중에서는요. 꾸준히 올랐다가 횡보도 하고 이런 식으로 손바뀜도 일어나면서 수익 실현도 하면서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아름다운 게 개인들의 순매도세를 보세요, 여러분들. 말이 되나요 이게? 삼백억. 그럼 지금 보시면요, 이때 순매수 한 육백억이 이제는 아예 마이너스로 됐죠. 왜냐면 이게 오백구십억인데 요 이틀만 해도 육백억이 넘어가죠. 육백이십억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순매도가 더 많아진 겁니다. 결국 이월 육일 날 순매수했던 요 위치에서 여기서 산 거죠.
여기서 결국에는 다 털리고 결국에는 그 물량을 외인과 기관들이 다 가져갔다. 특히 오늘 기관들의 순매수가 장난이 아니었죠. 하루에 삼백이십억 원어치를 매수를 한 겁니다. 순매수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누가 봐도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계속 쌓여있고 기관도 쌓여있기 때문에 얘들은 조만간 수익 실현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일 차 수익 실현을 할 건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티 안 나게 주가를 올려야 돼요. 오늘이 너무 좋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오늘 굉장히 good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여러분들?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칠 퍼센트 가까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칠 퍼센트. 이거 보세요. 칠 점 사 퍼센트 오르면서 어때요? 십팔만 원 가기 전이니까 지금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만 해봐도 삼성전자에 대한 자화자찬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리고 시가총액도요, 천조를 달성했습니다. 천조를요. 뉴스만 찾아봐도 지금 삼성전자 십칠만 전자 등급 또 사상 최고가 뜨고 있고요. 지금 에이치비엠 사로 자신감 회복 등등 엄청난 호재거리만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게 주인공인데 만약에 SK텔레콤이 오늘 급등을 했어요. 만약에 그러면요, 얘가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다면 주인공은 이제 삼성전자에서 살짝 이제 SK텔레콤으로도 관심이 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원치 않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슈가 된다는 것은 개인들한테 떠넘기기 위한이지 이게 관심을 받는 것 자체가 좋지 않아 합니다. 관심을 받게 하는 단계 자체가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긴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매집이 잘 된 종목을 이제 올린다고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 신고가 봐야죠. 신고가. 신고가가 팔만 얼마죠. 그래서 이제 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안전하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제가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안녕하세요. 이월 십삼일 SK텔레콤 주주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SK텔레콤이 급등을 했죠. 그리고 신고가도 달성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정말 설 전 우리에게 약간 선물을 준 느낌이네요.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SK텔레콤에 대한 추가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오늘 왜 올랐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설 전 마지막이니까 여러분들 그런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보시면 SK텔레콤이 장중 십삼 점 칠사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원했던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꾸준히 이제 신고가 갈 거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이렇게 도달해서 기분도 좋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믿고 따라와 주셔가지고 좋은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월 십일일 영상 보여드릴게요. 지금요, 지지 저항이 아예 없어요. 이게 말이 안 되겠지만 이 하락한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게 오늘까지 얘는 매집을 했어요. 거래량 없이 매집 시도를 했는데 이제 다 안 되니까 윗꼬리가 생긴 건데, 이거는요 이미 했다고 봐도 무방한 게 얘가 벌써 여기까지 먹었기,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대는 다시 안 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번 상승 사이클만 가능한 투자 방법이고 원래 시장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가지고 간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사이클만 특별하게 올해만 정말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 종목 마음 편하게 보시고 그냥 설 연휴 그냥 편하게 보내세요. 여러분들. 제가 설 연휴 편하게 보내라고 SK텔레콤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주머니 두둑하잖아요 지금. 그쵸? 뭐 주-, 주머니 두둑하지 않아도 계좌만 봐도 두둑하잖아요. 행복하시고. 그래서 기분 좋게 다들 한 번씩, 예, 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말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많이 보시고 사랑합니다. 설 사이에 주말에도 이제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SK텔레콤 주주 정보 교류방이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